2의 4승은 A였으니까 8의 4승?
네.
8은 2의 3승이지.
네.
그럼 2의 4승의 3승 자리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래서 A 3승이 답이 되는 거지. 그럼 얘는 2에 2개 있고 2에 5개 있고 5가 5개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4 곱하기 2, 5, 10이니까 지수가 똑같으니까 안쪽으로 싸잡고 들어가야지.
네. 네.
이거는 싸잡고 들어가기 같은 동네니까. 그럼 A는 4, N은 5가 되겠지.
네.
그러면 4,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자리수 정수가 되겠지.
네. 네.
그러면 이거는 3 곱하기 5 뽑고 2, 5에 싸잡고 10승이지.
네.
15 곱하기 10의 10승이니까 1.5 곱하기 10의 11승. 그럼 12자릿수가 되겠지.